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 내용은 weekly test 첫 번째 우리 시험 볼 거고요. 벌써 오늘 오 주차기 때문에 사 회입니다. 사 회. 딱 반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교시에는 실전 어휘, 이번에 금융 어휘 지금 계속 하고 있고 금융 어휘가 좀 많아서 좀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화 실무 영어, 시험에서는 전화 영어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Scribie 이것도 같이 볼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실전 독해. 오늘부터는 이제 계리직 사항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실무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이 실전 영어의 독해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어 같이 이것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이제 몸이 좀 안 좋아서 뭐 불가피하게 휴강을 했었고 어 이번 주 다시 이제 어 오늘 휴일인데, 그죠? 원래 빨간 날인데 오늘도 보험 선생님께서 수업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선생님 하시니까 그냥 나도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같이 또 휴일이지만 어 네, 계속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강 같은 경우를 이제 해야 되나 좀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그죠? 왜냐면 아직 시험이 좀 많이 남아있고 우리가 만약에 시험이 얼마 없으면 당연히 해야 되지만 보강을 하되 하진 않되 주가 밀리는 걸로, 뭔 말인지 알겠죠? 어, 마지막 하나를 그냥 밀려서 어, 한 주를 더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른 요일에 하면 시간표가 분명히 또 꼬여요. 누군가는 또 꼬이고 막 그렇게 되면, 되면 여기 또 수업을 못 듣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그냥 쭉 금요일마다 한 주를 더 하는 것으로 다른 요일에 보강을 하지 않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수요일 날 또 이제 올라올 거니까 계속해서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우리 생활영어 수요일마다 우종, 그 우중모, 우중모에 올라오고 있는 거 확인해 주십시오. 자, 좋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어휘 시험 저번에 봤었던 거 생활영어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He lends money at a 높은 이자율이 뭐였죠?
High rate.
High rate.
Interest.
그렇죠. Of interest. Interest가 이자라는 뜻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통관하는 것은 그렇죠. Go through. Go through, get through 다 좋아요. Go through도 쓰고요. Get through도 씁니다. Go through, get through. 어딜 지나쳐 가는 것이죠. Customs S를 꼭 붙여야 돼요. S를 꼭 붙여야지 관세라는 뜻이 있습니다. 세관, 관세. 그다음에 you need to password. 당신은 패스워드가 필요합니다. 접근하기 위해서.
Get access.
그렇죠. Get access. 그 다음에 꼭 전치사 to를 씁니다. 어디 어디에 이용 접근하다. 어디 어디에 이용 접근하다. Go through, get through 통관하다 꼭 기억해 주시고, 물건을 항공 화물로 보낸다. 화물이 영어로 뭐예요? Freight, freight.
화물, 항공 화물 꼭 기억해 주시고 무료에 free였습니다. Free. Free of. 첫 번째는 그 돈, 그렇죠. cost가 안 나고 여기서는 charge였어요. 물론 cost 상관없습니다. Free of cost, free of charge. 좋아요. 두 번째는 관세가 붙지 않은 거, 세금. 그렇죠. Free of duty. 이자가 붙지 않은 거, interest. 그다음에 고정 환율이 영어로 뭐죠? 그렇죠. fix인데 ed를 붙여서 고정된, 고정된 exchange rate. 환율은 exchange rate. 변동 환율은 영어로 뭡니까? 그렇죠. 또 떠다니는 게 float예요. Floating, 떠다니는 exchange rate. Float 하면 이제 떠다니는 겁니다. 그리고 변동 환율 세 가지의 F가 있어요. Flexible. Flexible 하면 이제 유연한이라는 뜻입니다. 유연한. 그래서 flexible exchange rate 이렇게 쓰고요. 그다음에 유동치다라는 게 fluctuate가 있어요. Fluctuate. Fluctuate. Fluctuating. 그래서 ing 붙여서 fluctuating exchange rate 하면 똑같이 유동 환율이 되는 거예요. 변동 환율. 그래서 floating, flexible, fluctuating 이 세 가지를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조금은 고급 단어들이긴 하지만 금전적인 걱정, 금전적인 형용사. 그렇죠. Financial, financial worries. 그다음에 요금, fare. 요금 fare 말고 fee, charge, cost 이런 것들이 다 요금이었고요. 그다음에 벌금은 fine. 그렇죠. Fine까지 알아두십시오. 얘는 벌금 fine. 그다음에 그 구 번 수출국 <clears throat> exporter. 바깥으로, 한국 바깥으로 나가는 게 exporter. 수입국은 그렇죠. Importer. 다음 <clears throat> 어디를 가면 환율을 잘 받을 수 있을까요? 환율은 그렇죠. 아까 있었던 exchange rate 좋고요. 이서 해주세요. 뒤에다 사인하는 거 endorse.
좋아요. 그 다음에 기내 면세품.
Duty free good.
그렇죠. Duty가 세금이라는 뜻이 있죠. 그 다음에 free 없는, 세금이 없는 면세 goods. 그 다음에 십삼 번 국내 무역, 그렇죠. Domestic trade. Domestic이 국제, 국내, domestic trade. 국제는 그, 그렇죠.
Interna international.
International trade. 국제, international.
International.
그 다음에 자동이체.
Direct debit.
그렇죠. Direct debit. 직접적으로 채무가 잡히게 만드는 거. Direct debit. 그 다음에 could you please fill out the deposit slip?
Deposit slip.
입금 전표, 입금했다라는 어떤 확인서죠. Slip, 작은 용지를 slip이라고 되겠어요. 물론 statement도 좋습니다만 작은 용지 slip. Can you 입금?
Withdraw.
그렇죠. 입금. Withdraw는 출금.
아, wire.
그렇죠. Wire. Wire the money 하면은 돈을 보내달라는 얘기예요. 송금. 이제 정확하게는 여기 이제 송금해 줄 수 있나요? 이렇게. 아, 나는 바로 송금해 줄 수 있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같은 표현으로 remit the money. I can remit the money. I, I can transfer, transfer the money. 이렇게 우리 볼 수 있죠. Wire, remit, transfer. 물론 send도 좋습니다. I send you money. 가장 기본적인 표현은 send. 좋아요. 다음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고 있대요. 수요. Demand. 그리고 공급은 supply. 좋습니다. 십팔 번. 아이고, he died heavily in 빚, debt. Congress had to cut the budget. Cut, 삭감시키는 거예요. The budget. 이렇게 하면 이제 예산이죠. 예산을 삭감해 버리는 거. 그다음에 마지막 이십 번 예금. 그렇죠. Deposit. 예금했다. Deposit. 과거 시에는 ed를 붙여주시고요. Deposited. 다음 들어갈 수 없는 거 여기서부터 이제 생활 영어입니다. Why is this taking so long? 왜 이렇게 오래 걸려? Would you like me to come back tomorrow? 당신은 내가 내일 오길 바랍니까? 이거 해석 잘 하시고요. Would you 당신은 like me to, me 내가 to come back 오길 바라십니까 내일? B가 뭐라고 했길래 아, okay, I will wait five minutes. 오 분만 더 기다릴게요. 오 분 더 기다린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거의 다 됐다. 뭐 이런 게 나오겠죠.
들어갈 수 없는 걸 찾는 겁니다. 어, 지금 하고 있어요. 알았어, 그럼 오 분 기다릴게. 이 번 It's being done right now. 거의 끝났어요. Being done, being done. 진행 수동태입니다. 이것은 거의 끝내주고 있는 중이에요. Right now, 지금 한 오 분 정도 더 기, 기, 걸립니다. 알았어, 그럼 오 분 더 기다릴게. 괜찮습니다. 너무 좋죠? 우리 오늘 뭐가 없어? 일꾼이 없어요. 지금 we are short of workers today. We are short of, be short of. 뭔가 부족한 상태예요. We are short of. 우리는 지금 오늘 직원이 별로 없어요. Please give me more minutes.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알아서 오 분 더 기다릴게. 사 번은 뭐예요? 아, it'll take longer than I expected. It'll take longer than we thought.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오래 걸리네. Would you come another day? 또 다른 날 와주실래 혹시?
되긴 되는데 이제 A만 이제 안 되는 거예요.
그 얘는 다음 날 오라고 얘기했는데 왜 오 분 뒤에? 그렇죠. 말이 안 되죠. 다음 몇 번? 사 번이죠. 다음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What takes this long? We have been waiting for over an hour. 뭐가 이렇게 오래 걸려요? 우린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요. For, an, for over an hour 이상. 한 시간 이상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요. We are short of workers today. 아까 했었죠? 뭐가 없어? 오늘 일하는 사람이 부족해요. If you'd like, 원하신다면, if you'd like, 원하신다면 빈칸이에요. A가 얘기하네요. How long will it take? 얼마나 걸리는데요? I don't want to come back here again. 다시 여기는 오고 싶지 않은데요. 뭐라고 얘기했길래? 다시 여기는 오고 싶지 않은데요. 일 번 We can email the document to you. 우리가 원하신다면 이메일로 보내드릴게요. 다시 오고 싶지 않은데요? 뭔 소리예요? 말이 안 되죠. 이메일로 보내주면 올 필요가 없잖아요. 다시 와달라고 해야지 다시 오고 싶지 않은데요. 그죠? 이 번 I can sign here instead of you. 제가 대신 사인해 줄 수 있어요. 뭔 소리입니까? 앞뒤 아예 안 맞죠? 삼 번 How about ing? 뭐 하는 게 어때? What about ing? 뭐뭐 해보는 게 어때? 제안하는 표현이에요. How about ing? What about ing? 내일 다시 오는 게 어때? 답 몇 번? 삼 번입니다. 내일 다시 해보는 게 어때? 얼마 걸리는데? 아, 다시 오고 싶지 않은데? 됐죠? 답 몇 번? 삼 번이었습니다. 사 번은 똑같아요. 이메일로 보내주거나 소포로 deliver 해주거나 어차피 안 오는 겁니다. 답 몇 번? 삼 번이죠. Am I done here? 저 끝났나요? Can I go? 이제 가도 될까요? 잠 기다려라. No, wait. Please sign here and date it. 여기다 사인하고 어, 이제 서명하세요. 어, 사인하고 어, 날짜 기입하세요. 오케이. 제가 그렇게 할게요. B가 또 얘기하네요. Thank you for your kindness. 고맙습니다. 뭐라고 얘기했길래 A가 고맙다고 얘기할까요? 항상 이런 거 할 때 조금만 길어지면, 아까 짧으니까 그냥 넘어갔지만 실제 시험 풀 때는 고객과 이 직원을 꼭 나누세요. 딱 보자마자 Am I done here? Can I go? 이거 누구예요? 고객. 얘는 직원입니다. 고객. 얘는 직원. 직원이 할 말이에요. 뭐라 했길래? I need to see your social security card, please. 뭐가 필요하다? 주민등록증. 주민등록증 필요합니다. 당신의 친절함에 고마워요. 말이 안 되죠? 주민등록증이 필요한데. 이 번. Hang on the one copy in case the money order get lost on the way. Hang on 뭐 뜻이에요? Hang on the one copy. 목적어가 한 복사본이기 때문에 이건 가지고 있어라는 뜻이에요. Hang on 하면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 In case the money. In case. 뭐뭐인 경우에 대비해서. 가지고 있어요. 복사본 하나. 혹시라도 money order가 money order 우편환 기억나죠? 우편환이 가다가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money order 복사본 하나 드릴 테니까 가지고 계십시오. 친절하죠? Thank you for your kindness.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표현이에요. 삼 번 Can you put your signature here? 아까 이미 했습니다. 사인해달라고. 이미 했는데 왜 또 해달라 그래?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는 거 일부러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사 번 We are taking care of it. 우리 지금 하고 있습니다. 과정 절차가 오래 걸리고 있어요. Delay 되고 있어요. 안 맞죠? 이미 끝났어요. 이미 사, 이 절차는 다 끝났습니다. 갈 때 할 수 있는 표현으로 친절함이 들어가 있는 건 이 번밖에 없어요. 일부러 만들어내는 거, 이런 문제들. 나머지는 절대 들어갈 수 없게 보기 짜는 겁니다. 이 번. Hello, Dave speaking. 데이브가 말하고 있습니다. 저 데이브예요. 안녕하세요. 뭐 여보세요, 데이브입니다. 뭐 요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죠. 여보세요, 데이브입니다. 누구시죠? 음, It's me, 나야. Don't you recognize my voice? 내 목소리 못 알아듣겠어? I'm sorry, 미안하지만 but I don't recognize you. 잘 못 알아듣겠어요. Who is this again? 한 번 더 말씀해 주시겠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빈칸만 하고요. 나의 이름은 미셸이다. 뭐라고 할까요? I was the one the phone with you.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I was the one. I was on the phone with you. 저는요, on the phone 전화했었던 사람이에요. 당신과 전화했었던 was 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좀 전에 전화했었던 사람이에요. 이 정도 해석 나쁘지 않습니다. 제 이름 미셸이고요. 제가 강아지에, 당신의 강아지에 대해서 통화, 통화했었잖아요. 이 번 완전 실망이에요. 당신이 어떻게 나의 목소리를 잃어버릴 수 있죠? 제 이름 미셸이에요. 나쁘지 않습니다. 좀 저돌적일 뿐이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요. We spoke on the phone the other day. 똑같은 표현이죠. 일 번과 삼 번은. 우리 저번에 얘기했었잖아요. 우리 대화했었잖아요. 사 번 I will speak to him directly. 저는 그와 직접 통화하고 싶습니다. 그가 누군데요?
그가 누군지 전혀 맥락이 없어요. 답은 사 번이죠. 됐어요? 좋습니다. May I speak to John? 제가 존과 함께 얘기할 수 있을까요? I'm calling on behalf of D B Corporation. 제가 존과 얘기할 수 있을까요? 저는 전화했는데요. On behalf of 뭔 뜻이죠?
뭐를 대표해.
그렇죠. 대표해서, 대신해서. 디비 회사를 대표해서 제가 전화했습니다. He just stepped out for a moment. 잠깐 나갔습니다. 그러면서 B가 연속으로 얘기하네요. A가 아닙니다. Would you like me to have him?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당신은 like me, 내가 그를 데리러 오기를 바라십니까? 제가 불러올까요? 잠깐 나가셨는데 잠깐 불러올까요? 괜찮죠? 불러온다는 얘기예요. Have him. 내가 데리러 온다는 얘기입니다. 이 번요. Could you call back in ten minutes? 혹시 could you call back? Call back. 다시 전화 줄래? 십 분 뒤에. In ten minutes이라는 것은 십 분 뒤를 얘기하는 거예요. 안에라는 표현이 아니라 이거는 후에를 나타내는 겁니다. 저 십 분 뒤에 올게요. I'll be back in ten minutes. I'll be back in ten minutes. 이렇게 얘기하죠. 이것은 십 분 후에 온다는 얘기예요. 마찬가지. 너 전화해 줄래? 십 분 뒤에 나쁘지 않습니다. 삼 번. Could you take a message for him? 당신이 메시지 좀 받아주실래요? 이건 누가 하는 거예요? 전화 건 사람이 해야죠. 이거 전화 받은 사람이 할 수 없어요. 답 몇 번? 삼 번이죠. If you don't mind, 만약에 당신이 꺼리지 않으신다면 could you contact him directly? 만약에 당신이 꺼내지 않는다면 당신이 직접 그에게 전화하실래요? 즉 핸드폰으로 전화해라. 회사로 전화하지 말고 직접 전화해라. 됐어요? 이 얘기하는 것이죠. 다시 들어갈 수 없는 것은 삼 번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알맞은 말 찾는 것이고요. 제가 메시지를 take message for John, 존을 위해서 메시지를 take 받아드릴게요. I'll take message for John. Well, on second thought. 자, 지금 A는 누구예요? 받는 사람이에요? 건 사람이에요? 받는 사람, 그지? take라고 했으니까. I leave가 아니라 받는 사람이에요. 수신, 발신. 그럼 B는 발신. Well, 아, 두 번 생각해 보니까요. 제가 그냥 직접 전화할게요. 직접 전화할게요. 됐어요? 좋습니다. A가 B가 그대로 또 뭐라고 얘기하니까 이제 받는 수신인이 이십 분 뒤에, 약 이십 분 뒤에 in about twenty minutes. Then I won't get him. I won't, won't는 뭐예요? Will not, will not.
Get him this message. 저는 get him, 그에게 이 메시지를 주지 않겠습니다. 됐어요? 제가 이 메시지 굳이 안 줄게요. 그러면 네가 직접 전화한다고 했으니까 나 그러면 이 메시지는 그냥 굳이 주지 않을게요. 오케이, thank you. 자, B 갑니다. 언제 들어오세요? 괜찮죠? 이십 분 뒤에. 내가 직접 전화할게. 언제 들어오세요? 이십 분 뒤에. 답은 일 번입니다. Will you put him on the line? 그를 전화상에 바꿔주실래요? 그를 전화상에 올려놓는다라는 거니까 put him on the line, 바꿔달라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없다고. 없어서 지금 못하는데 어떻게 바꿔줘? 그죠? 이십 분 뒤에 들어온다고요. Could you take a message for me? 당신이 메시지를 남겨, 그러니까 아까 안 한다 그랬잖아요. 직접 전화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메시지 안 전해준다고 얘기했잖아. Why don't you leave a message for me? 당신이 why don't you도 제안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너 왜 안 하니가 아닙니다. 이거 하는 게 어때? 이거 하는 게 어때? 메시지 남기는 게 어때? 이거 누가 하는 거예요? 수신인이 하는 거죠. 발신인한테 수신인이 하는 건데 여기는 지금 발신인이 하는 말입니다. 그렇죠? 발신인 자리예요. 이거는 너 메시지 남기는 게 어때는 받은 사람이 하는 겁니다. 답은 일 번밖에 안 됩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 확인해 봅니다. Is he be back yet? 돌아왔니? 걔 왔어? 물어보니까 I'm sorry, ma'am. 음, 죄송한데요. 사모님, 죄송한데요. He's not in the office right now. 지금 없어요. 근데 제가 I will try to get him to call you back. 제가 한번 그한테 너한테 전화하라고 할게. 이런 거 해서 잘하세요. I try to, 나는 노력할 건데 get him, get 목적어 투부정사는 시키다는 뜻이야. 그에게 너한테 전화하라고 시킬게. Call you back. 그한테 너한테 전화로 시킬게. 지금 여기 없으니까 그한테 너한테 전화를 시킬게. 빈칸이 보이, 보이고요. 아마도 그의 핸드폰으로 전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ell phone으로 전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라고 했길래? 일 번. Would you mind telling him that Dave called? 당신은 꺼립니까? Telling, 전하는 거. 그에게 데이브가 전화했다고, 데이브가 전화했다고 말하는 거 꺼리십니까? 아마도 핸드폰으로 전화하세요. 말이 안 되죠? 맥락이 안 맞습니다. Please let me know. 알려주세요. 뭘 알려줘? 당신이 그를 붙잡으면, 걔 오면 알려주세요. 당신이 걔 오면 나 알려주세요. 그래놓고 핸드폰으로 전화해보세요. 안 맞죠? Is there any other way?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그의, 그와, 연, 그와 연락하는 거, get a hold of him. 그를 붙잡는 거, 즉 그와 연락하는 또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음, 한번 핸드폰으로 전화해보세요. 괜찮아요? 다음 몇 번? 삼 번. 다른 방법 있냐고 물어봐야지만이 음, 핸드폰으로 전화해봐. 그러면 이게 맞죠. 삼 번. I'd like to leave a message, please. 아니죠. 핸드폰으로 전화해봐는 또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팔 번입니다. 걔 돌아왔니? Has he returned yet? 걔 돌아왔니? Actually, 실제로 he was back. 그는 왔었어요. 사무실에 왔었어. 근데 he just stepped out again. 또 나갔어. 왔다 나갔습니다. Would you let me know? 알려주실래요? When he gets in? 그가 돌아오면 좀 알려줄래요? 들어갈 수 없는 거. Can I get your name and number, please? 그러면 너의 이름과 전화번호 좀 알려줘. 왜? 알려달라며. 알려달라 했으니 이름과 전화번호 알려, 알려줘야지. 나중에 오면 전화 주죠. 통과. I'd love to. 나도 그러고 싶은데요. But 근데 I have to tell, I have to let you know. 내가 너에게 말해줘야 될 것 같네. 내가 너에게 알려줘야 될 것 같네. 뭘 알려줘? 그가 오늘은 안 돌아올 거야. 나가서 안 돌아온대요. 괜찮죠? 통과. Sure, 당연하죠. Could I have your last name, please? 이름 좀 알려주세요. 전화 줄게요. 괜찮아요? 좋습니다. Sure, I will call you. 내가 전화 줄게요. 언제? 그가 퇴근하면. 퇴근하면 알려준다? 뭔 소리야, 지금 없다라니까. 다음 몇 번? 사 번이죠. Get off는 떠나는 겁니다. 구 번. What's your message? 당신의 메시지가 뭡니까? 즉, 내 메시지 지금 남기고 있나 봐요. B가 얘기합니다. Please have him call me back. 아, 뒤에도 읽어볼게요. 그게 다예요. 이런 건 알아두세요. 그게 다예요. That's all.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봤어요? 영화? 거기 보면 미란다 프리슬리가 항상 하는 말이 That's all 이거였죠. 약간 좀 재수없게, 그죠? <laughs> That's all. 오케이, 이게 답니다. 오케이, but would you mind leaving your name? 당신은 would you mind leaving your name? 혹시 당신의 이름을 남기는 걸 꺼리십니까? 오케이. 자, 당신의 메시지가 뭡니까? Please have him call me back when he returns. 그가 돌아왔을 때, 그가 돌아왔을 때 have him call me back. 사역동사예요. 시키다. 그가 나에게 전화하도록 시켜라. 돌아왔을 때. 좋습니다. 통과. Please get him to. Get 목적어 to부정사도 다 시키다예요. 얘도 시키다, 얘도 시키다. Have는 동사원형으로, get은 to부정사로. 그에게 전화하라고 시키세요. 돌아오면 똑같은 말이에요. Would you mind telling him that Jason called? Would you mind, 혹시 꺼리니? 뭘 꺼려? 전화 말해주는 거 꺼리니? 그에게 제이슨이 전화했었다고. 될까요? 되는 것 같은데. 이름이 뭐냐고 물어봤죠? 이미 전화, 제이슨이 전화했었다고 얘기했는데 또 이름을 물어볼 수 있어요? 안 되죠. 답은 삼 번이죠. Could you ask him to call me back when he returns? 그렇죠. 다 똑같은 말이에요. 일, 이, 사는 같은 말입니다. 오면 전화해달라. 근데 삼 번도 똑같은 말인 것 같은데 여기서 이름이 나왔어요. 근데 이름을 또 물어볼 수 없죠. 답은 삼 번입니다. 마지막 십 번이에요. Campbell's Corporation. 캠, 컴벨 회사입니다.
Oh, I'm sorry you again. 어, 죄송한데 또 당신이네요. I'm sorry you again. 어, 죄송한데 당신이네요. 아, 제가 아무래도 잘못된 전화번호로 전화를 건 것 같습니다. 다이얼 동사요. Must have P P 했음에 틀림없다. 아, 제가 잘못된 전화번호로 전화한 게 분명히 틀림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또 당신이네요. 이전에 이미 실수를 한 적이 있었나 봐요. 그죠? 맥락상. A가 얘기를 합니다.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Sorry, I may have the wrong number. 제가 아무래도 잘못된 전화를 전화번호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여기로 전화했어요. 어디로 전화했어요? 이렇게 물어봤겠죠. What number you calling? 괜찮죠? 어디로 전화하셨는데요? 그러니까 저, 갖고 있는 전화번호 자체가 잘못된 거다. 네가 잘못 누른 게 아니라 갖고 있는 전화번호 자체가 잘못된 것 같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자기가 번호를 얘기해 준 거죠. Aren't you the one who called just now? 뭔 뜻이에요? 당신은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 아까 방금 전화했던 사람이. 그렇죠. 이거 가능하죠. 뭔가 한번 실수가 있었기 때문에 어, 또 당신이네요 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어, 아까 전화했었던 분인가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아무래도 잘못된 전화를 갖고 있었나 봐요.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삼 번은요. 누구에게 메시지를 남기고 싶으신가요? 이거는 전화가 제대로 걸렸을 때 하는 표현이죠. 답은 삼 번이지요. What number did you dial? 똑같은 표현이죠. 일 번과 그리고 사 번은 같은 해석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또 우리 생활 영어 문제를 만들어 봤어요. 나중에 싹 다 취합해가지고 조금 더 수정하고 보완해서 우리 실전 문제 요 풀이반으로 하나 더 할게요. 그래서 지금 이런 거 잘 기억해 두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이, 벌써 사십오 분이에요?
문제 많았어요.
살짝 쉬었다가 하겠습니다.